자, 일단 오늘 컨텐츠 오딘 전 서버 통틀어 최고의 강화를 찾아라. 최고의 인챈트를 가지신 분에게 50만원 본인이 원하는 거 상품권을. 야, 처음부터 이거 1등인데요. 9짜리 발키리의 전투 건방패 디펜더. 예, 일단 끝났네요. 현재 1등입니다 이분. 우와! 와, 이것도 괜찮네요. 본주님께서 목에 지금 세트 골랐다고. 와, 일반템인데 이거는 구리 4짜리를 금메달, 은메달, 동메달도 아니고 이거는 목메달인데 이거는 목 잘리겠는데요. 세트 골라서. 와, 어떤 분께서 13짜리 푸른 서술이라고 이 새끼가 공책에다가 50만원 받고 싶어서 심지어 세공까지 하는 디테일. 일단 이분이 일단은 저 재밌었기 때문에 오늘 말복이니까 또 치킨 드시라고. 와, 이거 처음 봤습니다. 와, 11짜리 발키리의 전투 마법. 야, 와, 다른 거 보세요. 장갑 없지. 망토 더워서 벗었어요. 귀걸이도 땀 많이 나서. 이 형님 또 50만원 받으려고 무리했네요. 싹 다 잘리고 일단 이 사람 이상은 없을 것 같고요. 일단 보시죠. 예. 야, 이렇게 어떻게 뛰었을까요, 이 사람들은. 8짜리 목걸이인데요. 사실상 이거 금메달 아닙니까? 와, 명중 보세요, 명중. 아니, 목걸이 목으로 때리겠어, 목으로. 귀걸이가 아니라. 리니지로 따지면은 팔마족인데. 숫자 8이 조금 삐뚤어졌다는데요. 아, 위에 팔, 그러네요. 밑에 팔이랑 위에 팔이 약간 팔이 기울었습니다. 자세가 안 좋아요, 코어가. 왼쪽으로 조금 뉘었는데요. 그러니까요. 이거 나중에 의뢰 보겠습니다. 일단은. 예, 약간 거북목이고요. 밑에 팔 보세요. 놀랐습니다. 밑에 팔은. 약간 부가티 범퍼예요. 놀랐어요. 밑에 팔은. 좀 이상합니다. 팔짜리가 세 개 다 달라요. 예, 확실히 의뢰를 해봐야 됩니다. 이거는. 와, 1등 나왔다. 끝났네요. 일단 축하드리고요. 2분 이상 없을 것 같습니다. 와, 미쳤다, 미쳤어. 야, 9짜리 영웅무기. 이걸 어떻게 발랐을까요? 이런 배짱. 진짜 강심장이네. 정말 존경합니다. 이런 말 생각나네요. 도전하는 자가 가져간다. 과금러가 많은 서버에서 저게 시세로 따져보면은 3천만원 이상은 받지 않을까. 예, 3천만원 이상 받지 않을까. 예, 진짜 개 또라이급입니다.
이분께서 일단 1등이고요. 와, 요것도 처음 봅니다. 8짜리에 아스크의 전투 목걸이 명중 8입니다. 와, 이거 목걸이로 사람 죽이겠는데요. 아까도 8짜리 초록 목걸이가 하나 나온 적이 있습니다만은 이분 숫자는 정상이긴 하네. 근데 눈가리가 휘었나? 제가 눈가리가 조금, 예, 좀 뭔가 잘못된 것 같네요. 자, 일단은 9짜리 홀은 일단 악세 중에는 가장 높습니다. 화질이 조금 죄송한데 약간 90년대 야동 같은, 예, 그런 화질이네요. 희미합니다. 일단은 후보에 올리겠습니다. 와, 요거 못 이긴다. 미쳤습니다. 10점, 13, 13, 13, 13. 와, 올 13입니다. 올 13. 아니, 합 붙이기 했네. 아, 예, 무슨 여드름 패치 반창고 마냥. 아, 속을 뻔했습니다. 이거는 도핑이죠. 심지어 제 캐릭이에요. 예, 만마리까지 13짜리. 야, 13짜리 만만이. 재미있었고, 그 치킨 주기엔 좀 괘씸해요. 7,000원짜리 할인 백숙 보내드리겠습니다. 와, 이분 뭡니까? 와, 본인 티셔츠에 와, 11짜리를 세공까지 했습니다. 심지어 테이프로 붙였어요. 와, 노력 가상합니다. 이거 어떻게 띄었습니까? 야, 야, 이도류를. 야, 11, 야, 고무장갑. 좋습니다. 닭 보내기 좀 그렇고요. 계란 한 줄 보내주세요. 계란 한 줄. 부화시켜서 드시기 바랍니다. 오딘의 최고의 강화를 보내라고 하니까 본인 집에 있는 개를 보냈습니다. 오늘 말복인데 이렇게 자고 있다고 정신 못 차리고 가릴 건 쓱 가리고 또 자꾸 주무시네요. 또 어르신께서 복날인 거 또 얘기해 주시고요. 정신 못 차리네요. 이거 이기는 사람 나오면 제가 오딘 접습니다. 88 올림픽! 야, 88짜리 평원 목걸이. 이건 못 이기죠. 푸른 서술이 1tier죠. 여러분들. 전섭 최초죠 이거는. 11짜리 푸른 서술. 진짜 그냥 사슬이 사슬. 이 새끼가 그 와중에 임신 확률 2%냐 뭐야 이 새끼. 만만 전용. 임신이 안 된다는 거죠. 2%면 사실상 우울합니다. 13년째 애가 안 생기고 있습니다. 아니, 최고의 인챈트. 와, 12짜리 송곳니 장갑. 이거 끼고 싸대기 맞으면은 턱 돌아가겠는데요? 오늘 방송하면서 12짜리는 처음 봅니다. 일단 이분 우승 후보입니다. 계정과 비번을 보내주시면은 이 5계정을 먼저 확인해보고 투표하여서 제일 높은 분에게 50만원 원하는 상품권 보내드리고 하겠습니다. 11짜리 희귀 무기를 먼저 확인해 보겠습니다.
맞네요. 심지어 비각인. 예, 솔직히 말해서 개인적으로 굉장히 부럽습니다. 사실상 가치를 가늠할 수가 없어요. 보세요, 본주님. 요거 10에서 바르신 거죠?
제가 강짜리 사가지고 5짜리 만들어서 쓰다가 옆에서 마누라가 싫어하길래 발랐는데 7이 떴어요.
예! 5짜리, 예!
또 뭐라 하길래 그냥 데이가 왜 안 보고 그냥 발랐는데 떠 있더라고요.
강화 주문서를.
<laughs>
와, 형수님이 아십니까?
돈 좀 주라 그러더라고요.
와! <laughs> 가정의 평화가 왔습니다. 와, 형수님이 지금 게임하는 건 뭘 안 그러세요?
네.
안 그러겠네요.
지금 다시 뭐라 합니다.
<laughs> 와, 감사합니다. 구경 잘했고요. 또 사연이 있는 그런 또 무기였습니다. 자, 일단은 9짜리 홀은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야, 9짜리 홀은 웬만한 돈을 좀 쓴다는 사람도 띄우기 힘들다는. 물약 회복률 9%, 모든 데미지 6%, 명중 5, 공격력 합이 5%네요. 치명타 확률, 치확이 5%네요. 네, 또 옵션이 진짜 미쳤습니다. 확률을 보면은 9짜리 가는 게 13%군요. 13%. 일단은 뭐 본주님이 오딘에서 뭔가 발목을 잡은 것 같습니다. 왜냐면 저거 쉽게 뜨는 아이템이 아니잖아요. 자, 그리고 목걸이 구경 가겠습니다. 이분은 딱 8짜리 아스크 목걸이를 인증하려고 일단 들어왔고요. 일단 후보에 올랐습니다. 와, 이분 부자네요. 이거 보세요. 와, 구두벨 부자네. 집에 수도꼭지 열면 구두벨 나오나요? 세상에 805개. 자, 9짜리 영웅무기 마지막 후보까지 올라가신 분인데요. 자, 길드 이름부터가 심상치 않습니다. 업비트. 와, 망토 6짜리에 진짜 멋있네요. 그냥 기립박수가 절로 나옵니다. 나도 모르게 고개를 숙여지네요. 명중이 12. 공격력 봐라. 미쳤다 미쳤어. 와, 형님 이거 무기 못 쳐다보겠는데 형님. 아, 진짜 멋있다 멋있어. 안녕하세요. 그 영웅무기 9짜리 본주님 지인이시죠?
아, 저희 이제 부탐 중에 나온 무기고요.
예.
접으면서 그거를 발랐는데 그게 구가 떴어요.
아, 다른 거 다 날리고 이것만 뜬 겁니까?
네네. 네, 그것만 떴어요.
와, 이거를 바르고 접는다고 팔에서. 혹시 이거 얼마에 거래되는지 공개할 수 있나요?
판매 길드 경매는 2만 원에 경매했거든요. 2만 다야.
2만 다이아예요? 이거를요?
사서 이제 그 친구가 바른 거죠.
그쵸, 강짜리를. 얼마에 산지는 비공개, 솔직히 알잖아요. 1,000만 원 up down.
아니, 1,000만 원 다운이죠.
와, 알겠습니다. 저만 알고 있겠습니다. 와, 감사합니다.
네.
제보 감사합니다. 네. 본주님께 드립니까? 아니면은 지금 대변인께서 가져가십니까? 상금을? 40만원 받고 본주 10만원 줘 그냥. 소개비는 받아야지.
이 계정 본주님께서 갑자기 카톡 왔네요. 급하게. 본인 달라고 하네요. 돈 앞에 장사 없고요. 아, 저 형님 주세요가 저분 드리라고 하는 거예요? 와, 이분 연예인인가 보네. 알겠습니다. 일단은 혹시라도. 자, 마지막으로 12짜리 이분이 사정이 있어서 부캐릭은 노출 안 되게 해달라. 다크나이트인가요? 아, 12짜리 장갑 어마무시합니다. 공속 11%. 이거 획득한 경로가 어떻게 좀 들을 수 있을까요?
그냥 no 이발디로 그냥 다이렉트로.
와! 이발디 한 장도 안 쓰고요?
네네. 아, 저게 초창기 때 만든 거라서 이발디도 매물 없고
에? 심지어 초창기요? 원래 얼마 정도의 초반에 팔승하기였습니까?
그때는 한 20만 다이아에 그냥 팔려 했는데.
20만 다이아면은 뭐 한 250장. 또 시청자분들이 또 오해하시는 게 뭐 막핀 줄 아는데,
네네. 아, 막피가 아니라 그 닉이 좀 쪽팔려가지고.
아, 닉네임이 쪽팔려서. 아니 뭐 어때요? 뭐 야동 배우 누구나 다 하는 건데. 예, 일단 알겠고요. 구경 잘했습니다. 최고의 강화를 찾아라. 여러분들이 숫자를 띄워주시면 되겠습니다. 투표가 제일 많으신 분이 제 1번 영웅무기, 9짜리 영웅무기님을 이렇게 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가지고 싶고 그리고 1,000만원 미만에 샀다는 거. 예, 요게 솔직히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동생분이 그래도 좀 여유가 있는 분인가 봐요.
저기, 저희 혈 이름이.
길드 이름이 아까 뭐 업비트였나요? 신세계로 보내드릴게요. 한 50만원 상품권.
아, 네네.
예, 좋은 추억 감사합니다.
네.
예. 그리고 아쉽게 탈락하신 분들은 이 여름 더운 날에 또 재미도 주셨고 생닭, 하림 5호닭 보내드리겠습니다. 예, 삶아 드시고요. 예, 또 오늘 컨텐츠 참여해주신 분들 그리고 당첨 안 되시거나 예, 또 보내주신 분들 너무 감사합니다.